샬롬! 오늘의 말씀지기 최인영 간사입니다. 내일은 어린이날입니다. 여러분은 기억에 남는 어린이날 선물이 있나요? 오늘 말씀에는 주님께 잊을 수 없는 선물을 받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떤 선물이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오늘의 말씀에서 예수님은 자신에게 나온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고쳐주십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만지거나 말씀으로 고치신 것이 아니라 단순히 제사장들에게 가서 몸을 보이라는 명령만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모세의 규정에 나병 환자가 자신의 병이 낫는 것을 확인받는 길은 오직 제사장에게 보이는 것 뿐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특이한 것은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 열 명이 낫기도 전에 이들을 제사장에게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 나병 환자들은 믿음으로 반응했고 예수님은 이들이 제사장에게 가는 도중에 고쳐주십니다. 이는 그들이 믿음으로 순종하는지를 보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이 말씀하신 일이 이루어지리라는 증거를 보기도 전에 말씀대로 행할 만큼 그분을 신뢰하고 있는지 스스로의 믿음을 돌아봐야 합니다. 그런데 이 열 명의 나병 환자 중에 오직 한 사람만이 예수님께 돌아와 그 발 아래 엎드려 감사했습니다. 그들의 인생에 있어서 나병의 치유라는 것은 엄청난 선물이었습니다. 이 선물을 받고서도 열 명 중 아홉 명은 그 병을 치유해 주신 분보다 그토록 보고 싶었던 가족들에게 돌아가는 것을 먼저 생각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인생의 큰 선물을 받고서도 우리는 감사를 잊어버리고 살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감사를 요구하시지는 않지만 우리의 감사를 기뻐하십니다. 우리는 감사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더 깊이 깨닫게 되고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알게 됩니다. 그런데 열 명 중 예수님께 돌아와 감사를 전한 사람은 놀랍게도 사마리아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마리아 사람은 나병뿐 아니라 이방의 우상을 숭배하는 혼혈인이라는 유대인들의 경멸과도 싸워야 했습니다. 마치 예수님이 유대 지도자들에게 배척을 받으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이처럼 오늘 본문 말씀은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배척당하지만 아랑곳하지 않고 병자들을 치유하시는 예수님의 자비하심, 그리고 그에 대해 유대인 나병 환자와 사마리아 나병 환자의 반응이 얼마나 대조를 이루고 있는지 보여줍니다. 이 사마리아 사람은 자신의 병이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합니다. 이 감사의 표현은 그 자체가 예배의 행위였습니다. 다른 아홉 명의 나병 환자는 제사장에게 보이려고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 갔지만 오직 한 사람, 사마리아 사람은 예수님이 단순히 병든 자를 고치시는 분이 아니라 자신의 감사와 예배를 받기에 합당하신 분이란 사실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이렇듯 감사와 예배의 대상을 바로 할 때 사마리아인은 나병의 치유뿐 아니라 영혼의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감사하는 믿음을 가진 사람에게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오늘 우리도 그 아홉이 어디 있느냐라는 예수님의 물음에 온전한 감사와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